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성경 읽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 구절은 바로 이 창세기 1 7장부터 18장까지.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럼, 바로 한번 읽어 보도록 할게요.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내 이름을 아브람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라 하리니. 이는 내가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라, 함이라 내가 너로 힘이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내게서 민족들이 나아가, 나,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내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및내 대대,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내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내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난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나할예를 받으리라. 이것이 나와 너와 너희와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라. 너는 쿠피를 베어 버리라. 이것이 너와 너희 사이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 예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 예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약이 되려니와 할 일을 받지 아니한 남자 곧 포피를 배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내 내 아내 사례는 이름을 사례라 하지 말고 살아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시되 이르되 백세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살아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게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아내 살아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열두 두령을 나으리니, 내가 그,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살아, 사라가 내게 나을 이삭과 세울이라 하나님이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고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의 폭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뵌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뵌 때는 13세였더라. 그 날에 아브라함과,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 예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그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 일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마물레 상수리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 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서 있는지라. 그가 그를 그들을 보자 곧 곧장 장막 문에서 달려 나가, 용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이르시되, 내 주여, 내가 은혜를, 내가 죽게 은혜를 입었사오 입었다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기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씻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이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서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라 오셨음이니이 그들이 이르되 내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를 가루 세수알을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죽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한 마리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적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 모셔서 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안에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 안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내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아브라함과 아브라함, 사라는 나이가 많이 늙었고 사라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은 늙었건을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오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럴 때에 내가 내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찬송하러 함께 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 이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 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디즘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5명이 있을지라도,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동 내가 만일 소동성을 가운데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찌끌리나 죄와 같사오나. 감히 죽게 아르나이다 50의인 중에 5, 5명이 부족, 부족하면 부족그 5명, 5명이 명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성음을 멸하시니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면 어찌하리하시나이까 어째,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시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시되 "내가 감히 내죽께아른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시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아르나이다 거기서 1명을 찾으면 옷자리 하시나이까? 이러시되 내가 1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 창세기. 창세기. 17장부터 18장까지를 한번 읽어봤어요. 그런데 저는 오늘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았었냐면, 여기 보시면, 유튜브부터 쭉 한번 읽어볼게요. 눈을 들어본 즉, 셋이 맞은 편에 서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내 네, 주여, 내가 죽게 은혜를 입었다, 입었다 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내 말대로 그리하라. 이렇게 하고 나서 이 뒤에 가가지고 이제 떡도 만들고 물도 뜨고 막 소도 잡아서 요리도 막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그소의 우유까지 막 해서 그 낙은에 세 명을 대접했잖아요. 그런데 어, 알고 보니 그 낙은 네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였어요. 그래서 저희도 앞으로 어떤 사람이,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미 미워, 여러분들이 미워하는 사람이더라도 또 제가 미워하는 사람이더라도 어, 무언가를 부탁하였을 때그 사람을 도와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는 어떤 사람이 부탁을 하거나 또 힘들어 보이면 부탁을 하면 들어주고, 힘들어 보이면 가서 말을 걸어주고, 그 친구를, 그 사람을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지어 여기에선 떡을 조금 가져오겠다고 했는데, 그냥 떡을 조금 가져오겠다고만 했는데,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을 만들고, 심지어 소, 소까지 잡아서, 요리까지 해서 엄청나게 잘 되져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앞으로는, 이제, 어, 누군가가 도와달라고 하면, 그, 그, 만약에 어떠한 친구가 이 짐을 옮기는 걸 도와달라고만 했을 때, 짐 옮기는 것만 도와주는 것이 아니고, 또 친구에게 또 도와줄 일이 있냐고 물어봐서 있다면 그 일까지 도와주어서, 어, 사람들을 더 열심히 도와야겠다. 더 열심히 맞이하고 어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앞으로는 그 싫어 하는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그 사람까지 사랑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 그럼 오늘도 기도하고 주기 동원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먼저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성경읽기를 을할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도 성경을 읽으면서 또 많은 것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그중 아브라함이 길에 서있는 나그네 세명을 잘 대접하였는데 알고보니 그것이 천사였다는 내용이 저희 마음속에 가장 와닿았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저희가 살아가면서 저희가 미워했던 사람이든 아니면 미워하지 않았던 사람이든 모두를 사랑하게 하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저희에게 주셔서 저희가 그 사람들을 사랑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친구가 그런 좋은 사람이 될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그 선하시는 그 착한 마음을 저희에게도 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오늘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한, 하나님과 함께하여서 정말 힘든 일 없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가는 그런 저희들이 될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아 참, 주기도문을 안 했네요. 주기도문 해야겠죠? 주기도문을 안 하고 끝낼 뻔했네요. 자, 주기도문 합시다. 주기도문 안할 뻔했으니까 더 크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정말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안녕!